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윤희의 생일 축하합니다. 박수 주세요.
1년 동안 윤희가 잘 자라줘서 너무 좋았고, 그리고 여러 사람들이 와서 축하해주고 했던 게 진짜 오늘 뜻깊은 자리가 된 것 같아서 되게 좋아요.
윤희야, 오늘 너무너무 고생했고 넌 기억을 못하겠지만 그래서 이렇게 영상으로 엄마 아빠가 준비했어. 나중에 커서 이거 보면서 어떤 사람들이 축하해줬고 또 엄마 아빠가 어떻게 준비했는지 잘 봐줬으면 좋겠어. <laughs>
윤희야, 건강하게 자라고 오늘 너로 인해 뜻깊은 자리가 된 것 같고, 아빠, 엄마도 되게 행복했고, 항상 이렇게 행복하고 즐겁게 지냈으면 좋겠다. 사랑한다.
사랑해. 키우면서 그냥 매 순간순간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처음 기고 쓰고 걷고 이런 이제 변화 과정이 그냥 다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다 순간순간 너무 좋고.
저는 일단 밝고, 일단 건강하고, 그리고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아무튼 건강하게 자랐으면 좋겠어요. 밝고.
저도요. 지금처럼 아프지 않고 그리고 그냥 가족들 우리 세 식구, 지금은 세 식구지만 어쨌든 그냥 재미있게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
자, 지금부터 우리 윤희의 돌잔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가까이에서 보니까 윤이 정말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죠? 그러면은 윤이가 엄마를 닮아서 이렇게 예쁘다. 박수와 함성!
오방색지? 오방색지 잡아서 말도 잘하고 또는 아나운서, 네, 좀 유명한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
윤희는 오방색지 잡아서 아이돌이 됐으면 좋겠어요. <laughs> 아주 끼가 많은 아이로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자, 엄마는 윤이가 뭘 잡았으면 좋겠어요?
저 오방색지요.
자, 그럼 이번에는 아빠는 뭘 잡았으면 좋겠어요?
저도 오막색지요.
아, 오방색지 좋습니다. 우리 윤이의 멋진 선택을 기원하며 윤이야 잡아라! 자, 윤이가 뭘 잡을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자, 뭘 잡을지, 뭘 잡을지, 뭘 잡을지. 오방색지인가요? 오, 활로 손이 가고 있는데 활인가요? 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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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을 잡았습니다. 한 번 더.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자, 활 여기 나와주시고. 벼루인가요? 국가 벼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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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벼루를 잡았습니다.
윤희야, 건강하고 앞으로도 밝고 예쁘게 자라길 바랄게.
박수 주세요.
윤희야 사랑해. 윤희야 사랑해. 윤희야 사랑해.
박수 주세요. 윤희의 진짜 생일은 몇 월 며칠일까요? 9월 26일. 정답! 연습 문제라는 거. 자, 이렇게 맞춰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카메라 보시고 윤희야 사랑해 하고 크게 하트 그려줄게요. 오케이, 박수 주세요. 카메라 보시고 하나, 둘, 셋.
건강하고 예쁘게 잘 키웠으면 좋겠어요.
자, 윤희야 사랑해. 자, 윤희야
사랑해.
오케이, 박수 주세요.
오늘 윤희 첫돌 축하해 주셔서 감사하고 윤희 앞으로 건강하게 이쁘게 잘 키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지야, 1년 동안 윤희 키우느라고 고생했고 오빠가 많이 도와줬어야 되는데 도와주지도 못하고 그랬던 거 좀 미안하게 생각해. 근데 앞으로 오빠가 노력해서 바쁘긴 하지만 많이 노력해서 도와주도록 할 테니까 고맙고 오늘 고생했고 많이 많이 사랑해. 앞으로 쭉 행복하자. 고마워.
윤희야 사랑해.
윤희야 사랑한다. 사랑해.
윤희야 사랑해.
윤희야 사랑해.
윤희야 사랑해.
윤희야 사랑해.
윤희야 사랑해. 윤희야 사랑해. 윤희야 사랑해. 윤희야 사랑해. 윤희야 사랑해.
윤희야 사랑해. 사랑해.
행복한 꽃길을 기원하며 윤희야 사랑해.